안녕하세요. 오늘 사회학은 어, 여러분들께 어, 제가 감히 이렇게 얘기하건대 상당히 중요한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영상 처음부터 각 잡고 시작하는 경우가 없는데 어, 이번에 말씀드릴 사회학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어, 사회학에 단 조금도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어, 아주 그냥 집중해서 눈을 똑바로 뜨고 귀를 쫑긋 열고 끝까지 시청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 그럼 과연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내용이 뭘까? 바로 마샬 맥루한, 마샬 맥루한 선생님이 말씀하신 이 미디어론의 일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미디어론이라는 게 단순히 미디어 이야기 뭐 이렇게 끝날 거였으면 애초에 영상을 찍지도 않았겠죠. 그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십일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까지 한 칠십 세? 아, 칠십 세는 아니구나. 한 육십구 세 정도 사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래 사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 이십 세기를 어, 온전히 살다 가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세월 하나하나가 아주 그냥 업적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뭐 다른 사회학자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분은 특히나 더 현대사회에 와닿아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맥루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분이에요. 캐나다. 그리고 사회학자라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문명 비평가, 그러니까 어떤 문명에 대한 어떤 옳고 그름이라든가 어떤 변화 양식, 앞으로의 추세 같은 것들을 연구하셨던 분인데 그것의 이제 일환으로서 미디어론이 가장 유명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 있죠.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이제 유학을 하셨는데 이때 이제 일어난 일이 중요합니다. 이제 이제 이 당시에 아이버 리처즈라는 분이 있어요. 아이버 리처즈라는 분이 뭘 얘기했냐면 바로 문화비평, 이 문화비평을 하셨는데 이 문화비평에 이제 맥루한 선생님이 아주 영감을 받습니다. 어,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토론토 대학에서 토론토 대학에서 이 맥루한 선생님이 이제 어, 영문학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영향을 받았다고 써야겠네. 안 그러면은 이 리처즈라는 분이 토론토 대학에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 아이비 리처즈의 어, 영향을 받았던 이 맥루한 선생님이 바로 토론토 대학에서 영문학을 이제 가르치면서 새로운 시대, 어, 이 새로운 시대라는 게 지금 오늘날의 시대를 말하는 거겠죠. 왜냐면은 맥루한 선생님은 이십 세기 사람이었으니까 이 새로운 시대에 이제 정보기술이 초래하는 이 미디어, 이 미디어가 어떠한 이제 어, 현상을 낳을 것인가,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여기에 대한 비평을 전개하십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이제 저서를 쓰시게 되는데 바로 미디어론, 그리고 구텐베르크 은하계 라는 저서를 쓰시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가장 유명한 책이 두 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맥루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맥루한 어떤 열풍, 선풍을 이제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미디어론 같은 것들은 되게 확실하게 확립이 된 거예요. 예, 이 선생님에 의해서. 자, 미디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은 핵심은 미디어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예. 자, 미디어를 사용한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이거를 사용한다라는 것 자체가 바로 메시지성, 메시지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어, 좀 이해가 어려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좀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시간도 소중하고 제 시간도 소중하고 하니까 최대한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빨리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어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텔레비전, 그죠? 뭐 신문, 요즘은 뭐 많이 안 보지만 잡지, 인터넷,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미디어에, 그죠? 자, 이러한 미디어가 전하는 정보의 내용과는 별도로, 자, 이러한 미디어들은 어떠한 내용을 전달하잖아요. 뭐 누구의 사망 소식, 뭐 사기, 아니면은 뭐 횡령, 범죄, 아니면 뭐 가슴 따뜻한 훈훈한 이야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전달하죠. 정치 얘기. 이제 이러한 내용들과는 별도로, 별도라는 게 중요해요. 미디어가 갖고 있는 그 형식, 형식이 뭐냐면은 이 자체가 바로 인간과 사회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형식이 인간뿐만 아니라 사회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 전달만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내용 전달을 넘어서 미디어의 형식, 형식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텔레비전이냐 인터넷이냐 아니면은 뭐 잡지냐 아니면 우리가 직접 이렇게 책처럼 펴가지고 읽는 신문이냐라는 이러한 미디어 형식이 인간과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사람들은 이제 미디어라는 것은 이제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뭐 텔레비전 같은 경우에는 뭐 방송국에서 메시지를 받고, 그죠? 예. 잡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스폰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기업에서 메시지를 받겠죠. 그래서 미디어라는 것은 메시지를 받아서 수신자, 미디어, 메시지, 수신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운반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사람들 다 대부분이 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요즘에도. 그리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메시지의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그러나가 중요해요.
맥루한 선생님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럼 뭐지? 메시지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럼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맥루한은 미디어의 형식이 사람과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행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미디어의 형식, 폼이라고 할게요. 폼, 폼이 뭐였죠? Newspaper냐, 그죠? 라디오냐, 아니면은 또 뭐 있죠? 티비냐, 이러한 것들이 인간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미디어 자체가 메시지성을 갖고 있다. 미디어가 메시지를 나르기 때문에 그 메시지가 있는 게 아니라 미디어 그 자체가 자체, 이거 자체, 이 자체가 메시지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디어는 메시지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이해하시기 쉽게 좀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 그런 분도 있고 안 그런 분도 있겠지만 뭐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티비라든가 이런 걸 틀어가지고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뉴스를 시청하는 게 습관이라고 이제 쳐봅시다. 근데 이제 뭐 그러한 습관을 갖고 있는 거는 뭐 문제될 게 아닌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생활을 하다가 퇴근이 늦어져서 뭐 티비 프로, 내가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여섯 시 삼십 분에 하는데 이거를 못 보게 되었어요. 예, 못 보게 되었지만 우리는 이게 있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이거를 통해서 다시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경우에 옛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퇴근이 늦어져 가지고 티비 프로그램 좋아하는 것을 제 시간에 못 보게 되면은 이거를 볼 수 없다라는 것을 미리 이제 생각을 하고 다시 본다라는 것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그 시간에 다른 걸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했는데 오늘날에는 뭐냐? 바로 다시 보는 게 가능하다. 이것을 통해서, 뭐 플랫폼을 통해서. 그러면은 이 시간에 꼭 맞춰서 가려고 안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시간에 못 보더라도 뭐 여덟 시 삼십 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다음 날이라던가 뭐 주말이라던가 이럴 때 재방송을 볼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이걸 통해서 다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바로 그 시간에 다른 걸 하지 않고 이거를 시청하게 되겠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했는데 옛날의 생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텔레비전 시간에 생활을 맞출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보려면 그 시간에 맞췄어야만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러한 플랫폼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꼭 보지 않더라도 그 시간에 맞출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TV 프로그램 시간에 맞출 필요가 없다. 언제든지 볼 수 있고 몇 번이든지 볼 수가 있어요. 어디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그죠? 내 차량에서. 그렇죠. 이 부분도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결국 맥루한 선생님이 얘기하고자 했던 게 뭐냐면은 새로운 미디어 방식, 이런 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거. 이러한 것들이 사람들의 사고와 행동을 근본적으로 체인지한다, 바꾼다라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해서 새로운 미디어가 등장했죠. 이런 것들. 이런 새로운 미디어의 등장은 바로 뭐가 된다? New, 새로운 사회를 등장시킨다. New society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새로운 미디어의 등장이 새로운 사회를 탄생시킨다. 네, 이 부분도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래서 옛날처럼 직접적이고 어떤 일인칭적인 대화가 많이 일어나고 일, 이인칭적인 대화 위주로 이제 일어났던 그러한 시대는 이제 전자시대로 이제 시대가 변화함으로써 메시지의 내용뿐만 아니라 메시지가 어떤 나르는 형식성까지 변화를 겪게 되고 그래서 직접 대화라기보다도 어떤 간접적이고 시각적인 대화를 많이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럼으로써 미디어 그 자체가, 형식 자체가 갖고 있는 것이 사회 변화뿐만 아니라 어떤 흐름까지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거죠. 이래서 미디어는 메시지다 라고 맥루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맥루한 선생님이 얘기했던 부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미디어는 메시지다. 미디어론의 일부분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인간의 확장이라는 걸 말씀드릴 겁니다. 자, 미디어라는 것은 결국 인간의 신체 있죠. 이건 쓰면서 말씀드릴게요. 미디어는 인간 신체가 외화, 그러니까 외부로 나오게 된 거라고 인식을 한 겁니다. 맥루한 선생님이. 이건 제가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맥루한 선생님은 아까 말씀드렸던 본인의 저서 구텐베르크 은하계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활자 인쇄 기술 등장이, 예, 이거의 등장이 소리, 언어의 확장에 기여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책에서, 구텐베르크 은하계라는 책에서 활자 인쇄 기술이 나타남으로써 이 소리 언어의 확장이 크게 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맥루한 선생님은 미디어라는 것을 메시지라고 얘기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방금 전에 여기에 플러스 뭐다? 인간의 확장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인간의 확장. 자, 미디어라는 것은 텔레비전, 전화, 라디오 같은 것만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뜬금없이. 아까 텔레비전, 뭐 라디오, 신문 이런 거 얘기하지 않았냐? 맞아요. 그게 미디어 맞는데 거기에 포함되는 것 중에서 맥루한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모든 인공물들도 전부 미디어다. 음. 그래서 컴퓨터라고 하면은 뇌의 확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 이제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봐봐요. 안경, 망원경은 뭘까요? 눈의 확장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도구는 뭘까요? 도구는 손의 확장인 거예요. 한마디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디어라는 것은 인간 신체의 외화이다. 외화. 예. 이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은 옷은 뭘까요? 마지막으로 옷은 우리 피부의 확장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 미디어라는 것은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이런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모든 인공물을 포함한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인공물들은 결국 인간의 어떤 신체가 외화된 것이다. 예. 바퀴는 뭘까요, 그럼? 뭐 마지막이라고 얘기해놓고 왜 또 하나 더 하냐? 어, 하나 더 하고 싶어서 합니다. 자, 바퀴는 발의 확장인 거겠죠. 인간의 발, 걷는 발의 확장, 그죠? 이런 식으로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 기술들을 전반적으로 미디어라고 다 인식을 하고 신체를 확장시킨다. 인간 신체를 확장시킨다. 그래서 미디어는 인간의 확장이라고 본다라고 맥루한 선생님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미디어라는 것이 결국 인간 신체라고 우리가 보게 되면 뭐가 되냐? 바로 새롭게 생겨나는 새로운 기술이 있겠죠. 앞으로도 이 에이아이 시대에 수많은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세대가 거듭하면서 점점 더 생겨날 텐데, 이러한 새로운 기술들은 바로 뭐가 된다? 인간 신체의 감각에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망원경이 처음 생겼을 때 바로 눈의 확장이 되고 이러한 것이 신체 감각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컴퓨터가 생겨나면서 뇌의 확장, 어떤 계산이 확장돼서 인간의 신체 감각, 사고방식에 조금의 변화를 가져왔던 것처럼 바퀴가 생김으로써 항상 걸어 다니고 말을 타고 다녔는데도 좀 더 빨리 어딘가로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발이 확장된 것처럼, 이런 것처럼 새로운 기술은 바로 인간 신체 감각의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초래하게 된다. 네. 그래서 결국 강화되는 거라고 치면은 예를 들면 새로운 미디어로서 바퀴가 생김으로써 우리는 이동이 빨라지는 것을 들 수 있겠고, 반대로 역기능으로 볼 수 있는 것, 쇠퇴하는 것으로서는 운동이 부족해진다거나, 그죠? 아니면은 교통사고를 들 수 있겠죠. 네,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결국에는 신체 감각이 이런 식으로 미디어에 의해서 변화가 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사회 전체가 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맥루한은 인류의 역사는 뭐다? 인류의 역사는 미디어의 진화에 의해서, 이 말이 중요해요. 인류의 역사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 미디어의 진화에 의해서 인간 신체가 어떻게 됐다 아까? 확장됐다. 확장되고 그리고 감각이 변화하는 과정이다. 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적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인류의 역사라는 것은 미디어의 진화에 의해서 인간의 신체가 확장되는 것이며 인간의 신체 감각이 변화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라는 것은 결국 뭐다? 미디어의 역사이다. 이게 바로 맥루한 선생님이 얘기했던 미디어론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앞에 아주 그냥 힘을 꽉 주고 끝까지 꼭 시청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맥루한의 미디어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동안, 정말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